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730d 차량입니다. 2011년식 차량으로 현재 96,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6,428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